맞아요.
한번 쏴볼까 진짜. 세질 육십 킬로미터. 음.
라쿨리면 뭐.
동, 동그라미가 안 뜨는데 두 개가.
<laughs>
두 개가 떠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쏜다는데 사람들 보니까.
그냥 쏜다고요.
에이, 근데 육십 킬로미터는 좀 오버할 것 같은데.
쏴보자.
이알이면 맞아버리긴 해. 와우.
이알도 거의 아슬아슬하지 않아요? 육십.
날아가는 속도가 솔직히 이알보다 더 빠른 것 같아.
아, 이런 세질만 쏘고 날걸.
지대공 미사일 물건이네.
이러면 시점이 안 봐지네. 파쿠르 시점 보네. 세질 시점을 안 보니까 이게 날아가는지 안 날아가는지 알 수가 없다. 기다려.
왼쪽 저고도로 한 세 대 들어와요. 네 대인가?
네. 계속 들어올 거야. 어, 맞췄다. 뭐가 맞췄노? 아, 파쿠르가 맞췄다. <laughs> 세질? <laughs> 아니, 파쿠르가 맞췄어, 파쿠르.
역시 세질
아.
별론데요?
아, 근데 파쿠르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찾아볼 때 파- 적어도 되게 잘 잡는데 서로도.
아이, 워썬더는 빠른 게 장땡이에요.
이것도 되면은 인정. 이건 안 되나? 이거는 좀 안 되고. 아, 이것도 안 되네.
야, 애들 고고도 올리는 거 겁나게 많네. 와.
응, 스먹 잡았다.
아, 그 생각을 진짜 핑크해가지고 아, 뭐
오, 씨, 아, 파쿠르 나쁘지 않은데요? 보세요. 파쿠르 그냥 오 킬로미터에서 쏴버리니까 그냥 잡는데. 빨라서 맞아봐야 알 것 같아요. 맞아봐야. 쏴보는 것보다 내가 맞아봐야, 아, 요런 각이 맞구나.
파쿠르 구십과 피닉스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잘 써먹을 것 같은 느낌인가요?
네.
응.
그럼 늑구님 왜 파쿠르 쓰나요?
하필 십삼 비 아니야?
세미살이니까 써보는 거죠. 뭐 좋아서 쓰는 것보다 새 거니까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근데 피닉스 쏘는 각에 쏘니까 파쿠르가 킬이 나와요.
뭔가
그래서 뭐 죽일 만한 각에서는 죽입니다. 이텀 있는데? 이텀이면 얼마야?
아, 아 뭐야 아 F가 아니구나.
음.
저희가 자탑이군요. 예, 죄송해요.
우리가 탑젯이에요.
제팔 에프가
늑구님 투네이션 같은 후원은 없나요? 투네이션 유튜브에 링크 있는데 여기 보면 있잖아. 링, 투네 링크 여기 있죠. 이번에는 고고도에 있는 애를 한번 노려보고 싶긴 한데
견제용으로 한 발 쏘고 나도 나중에 쏴봐야겠다.
파쿠르가 왜 락이 안 뜨지? 시크가 안 떠. 왜 안 뜨지?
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저 그래서 락을 걸고 있어요.
그쵸? 락해도 시크가 안 뜨는데? 미사일인가?
어, 그래요. 락하니까 뜨긴 하던데.
아, 미사일이어서인가 보다. 아, 이거 죽을 수도 있겠다.
아,
재수없어.
어, 잡겠다, 너. 아, 아, 저고도 비행기 저거 안 맞?
오씨, 죽을 뻔했다. 살았고요. 아입시다.
와, 절반 이상이 알리캣인데요?
음, 다들 돈 많은갑다.
대박.
그냥 꼴박 해버리네. 음?
삼만 원이면 되니까. <laughs> 정확히 팔천 원이면 돼요, 정확히.
음.
그냥 알리킬만 받을 거면.
음. 여기다가 한번 쏴보고 싶긴 합니다.
아니, 내가 먼저 쐈는데 파쿠르가 더 빨라.
음.
아, 죽은 애한테 죽었어. 정말.
형님한테 빼앗겼어.
아, 파쿠르가 진짜 빠르긴 해요.
느려.
날아가는 속도가.
그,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내 건데.
실험 영상에서 보니까 확실히 빨라요. 초반 가속력이 아예 다.
내 첫 킬이, 내 첫 킬이.
느려.
미사일하고 섞여가지고 자꾸 이상한 거 잡는 거예요.
저도 지금 구글에서 쏘기 너무 힘들어요. <laughs>
뭐가 많이 쏘니까, 적들도 막 많이 쏘니까.
이게 미사일인지 뭔지.
그렇죠. 어, 하나 잡았다. 어, 이렇게 쏴도 나쁘지 않은데. 이, 삼 엠엘 쐈다. 오케이. 이상한 거 잡은 거 아니고요. 제대로 잡았어.
와, 안녕. 아,
오, 승리!
죽은 건가 보네.
나 아군 미사일 맞았어.
내 미사일인가?
내 <laughs> 이름만 부르면 어떡해.
내 미사일인가?
아니요, 시모부님.
아,
아니, 미사일이 갑자기 거기서 꺾여버리더라고. 저 혼자 쏘는데.
오케이, 맞췄고.
아니, 내 이름만 말하면 어떡해. <laughs> 미사일이 간다고는 말해줘야죠.
오, 대흥단건자. 겁나 맛있어 보인다.
미그 이상. 음. 아씨. 아, 아리사를 들고 다닌다고? 야, 씨. <laughs> 뭐 이상하게 빠르더라.
그 이십일 이 쏘는 거랑 확실히 달라요.
그거 색깔 조절할 수 있을 거예요, 조명 색깔. 단축키로. 설정해도. 각피 조명 색깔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전방으로는 친구가 없네? 아닌가? 해돈 레이더라 못 보는 건가?
사십에서 한번 쏴볼까요, 저도.
이거 톰, 톰캣 연료 어느, 어느 정도 넣는 게 좋을까요?
뭐라고요?
그냥 만재로 놓고 다니고 있어요.
가득.
통해서 연료 만져야 돼, 만져. 연료 엄청 잘 먹거든.
아따.
근데 얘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에이케이보다. 에이케이에서는 진짜 연료 부족하거든요.
네. 조심해요. 맞아요.
얘는 그래도 그, 그게 없잖아요. 연료 탱크가. 야, 저거 파쿠르 쏜 거요? 날아가는 거 봐라. 무섭네.
저놈이 죽기 직전에 미사일 다 쐈는데.
어, 하나 잡고.
<laughs> 아, 미사일 죽기 전에.
수평 내리찍기. 한번 해봐. 자, 알 이십칠 알 보여줘. 어, 잡았다. 오케이. 와, 뭐야, 너 너무 가까운데. 운 좋다. 안 보고 있었으면 죽이는 건데. 죽을 놈이 살았네. 어, 이거 하나 있다. 있죠. 가자! 알 이십칠 알.
적어도 이게 좀 뭐야.
이제 그 제 겁니다. 손대지 마세요.
<laughs> 아이, 침 한 번 뱉을 수는 있잖아요.
음. 아! <laughs>
아니.
알리캣 공중 베스트 무장 사와 두 발, 피닉스 네
바이슨 최고 속도가 몇이에요?
지시속도 천.
발, 이십칠 알 두 발 이런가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닉스 대신에 저거 뭐냐 파쿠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피닉스 대신에 파쿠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밖으로 근거리는 괜찮나요?
아,
성능?
저 아까 팔 킬로미터에 쐈는데 반응 못하고 죽더라고요.
빨라서 빨라서 피닉스보다 나은 것 같아.
전판, 전판은
피닉스보다. 피닉스는 사실 근접에 쏘면 진짜 느리잖아.
삼 점 영방. 제이 팔도 있네요. 우리만 없네.
그냥 십삼 비알이 꼴일까 십이 점 삼이 꼴일까 지금. <laughs> 이벤트 때문에. <laughs>
아, 에프 십오 피닉스 선에서 정리 가능합니다.
이게 쏘고 싶어도 무장이 너무 많아서 좀 저걸 선택이 안 된다.
예.
가십시다.
우리 라인 안 온 것 같아요. 엘비 안 걸리나? 어, 기만 되게 잘 되네.
기동이 좋은 게 맞나?
피닉스 기만은 잘 돼요, 정말.
좀 A보다 좋아 보이는데 출력이요. 모르겠어요. 음, 음.
그 늑구님 지금 정보 보니까 세질이 이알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알
한 사십오 킬로미터에서 쏘면 막듯이 이알.
쏴도 돼요. 어,
예. 지금 사거리가 백삼십오 나오거든요.
어,
근데 사람들 정보 보니까 뭐 보니까 육십 킬로미터 써도 많은데 락만 되면 쏘라 이러는데.
음.
하지만 이십육 주.
근데 얘가 헤드온 레이더밖에 없으니까 그게 문제지.
그러니까.
저 해 쪽에서 모아요.
어.
날아가는 속도는 되게 세질이 빠르니까.
얘는 뭐지?
저 잡고 있어가지고 제가 뒤를 못 보고 있거든요. 두 마리 정도 보고 있어요.
네.
밑에 이거 뭐야?
상대 베이스 방향에서 뭐 하나 늦게 날라오고 있어서 쐈어요, 비행기.
이쪽에서.
어, 피닉스 너무 좋은데?
와, 이걸 잡네. 야, 파쿠르 근접해서 나쁘지 않은데요. 가까운 거리에서 쏘는 거 나쁘지 않은데요.
근접에서 약간 문제라고 해가지고 확실히.
어, 뭐야. 아, 나도 파쿠르 맞았다.
<laughs>
<laughs> 파쿠르 근접용인데 완전히. <laughs> 그러니까 스페처럼 쏘아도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폭스쓰리 있잖아요. 암남 느낌으로.
네.
물론 선에는 좀 안 좋지만 로비할 때서야 뭐 또 그래 기동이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러면 다들 에프 십사는 꼴박한 거야. <laughs> 구백구십구 골. 안톤 부자 되겠다. 와.
아이,
안토니 욕먹으면서 살아남는 이유.
어.
<laughs>
너는 알고 있다 답을.
님이 주셨던 금일봉 <laughs> 여기에 다 꼬라박았습니다.
음.
음.
바이슨에서 쐈을 때 알 이십칠 알은 진짜 느렸거든요. 확실히
아.
그냥 어, 어 맞아요.
에프 십사에 쏘니까 다르다. 음, 음,
약간 스팸 쏘는 느낌? <laughs> 좀 과장 좀 붙어서.
음. 근데 부스터 런타임이 짧기는 되게 짧네요. 알 이십칠 알이 되게 짧네.
어, 네.
살짝 그 슈퍼 템프 정도 급인 것 같아요.
과장 붙어서 스팸 쏘는 느낌? 한 십이 킬로미터?
슈퍼 템프.
후방은 진짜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겨우 맞죠?
맞아요.
한번 쏴볼까 진짜. 세질 육십 킬로미터. 음.
세질? 와.
라쿨리면 뭐 <laughs>
동, 동그라미가 안 뜨는데 두 개가. 두 개가 떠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쏜다는데 사람들 보니까.
그냥 쏜다고요.
에이, 근데 육십 킬로미터는 좀 오버할 것 같은데?
쏴보자.
이알이면 맞을 거리긴 하죠. 와우.
이알도 거의 아슬아슬하지 않아요? 육십.
이 날아가는 속도가 솔직히 이알보다 더 빠른 것 같아.
아, 이런 세질만 쏘고 날걸.
지대공 미사일 물건이
이러면 시점이 안 봐지네. 파쿠르 시점 보네. 세질 시점을 안 보니까 이게 날아가는지 안 날아가는지 알 수가 없다. 기다려.
왼쪽 저고도로 한 세 대 들어와요. 네 대인가?
네. 계속 들어올 거야. 어, 맞췄다. 뭐가 맞췄노? 아, 파쿠르가 맞췄다. <laughs> 세질? <laughs> 아니, 파쿠르가 맞췄어, 파쿠르.
역시 세질
아.
별론데요?
아, 근데 파쿠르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좋아요. 파쿠르. 와, 미쳤다. 파쿠르 아까 언제 쌌냐면 사십 킬로미터 넘어서 쌌거든요.
근데
세질은, 음,
저 아까 킬 최대가 사십팔 킬로미터였어.
음. 그러니까 동그라미 두 개는 떠야 되나 봐.
피닉스에 속도를 주니까.
음.
저 친구 안 피하는 거면 맞겠는데?
근데 세질 근거리 말고 세질 좀 애매하다 포지션이.
이거 피하나?
음, 세질은 아니고 파쿠르는 확실한 것 같아요.
빨라서 좋긴 한데.
세질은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쏘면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삼십 킬로미터. 동그라미 두 개 떴을 때 하나 아니고. 어, 밑에 뭐
안 돼. 저 에프 십육한테 내 피닉스 쏴놨는데.
죽은
네, 저는 개인적으로 파쿠르가 시닉스보다 더 좋아 보여요.
지닉스보다 빠르니까.
근데 시닉스가 그 적어도 추적 능력이 좋다고는 하는데 빠른 게 장땡이에요.
네. 근데 파- 파쿠르가 파쿠르도 적어도 침투 특화된 게 파쿠르라고 하더라고요. 이것 그러니까 제가 그때 찾아볼 때 파, 적어도 되게 잘 잡으면 됐어요. 파쿠르도.
아이, 워썬더는 빠른 게 장땡이에요.
이것도 되면 네, 인정. 이건 안 되나? 이거는 좀 안 되고. 아, 이것도 안 되네.
야, 애들 고고도 올리는 거 겁나게 많네. 와.
어, 잡았다.
아, 그 생각을 진짜 침투해가지고
오, 씨, 아, 파쿠르 나쁘지 않은데요.
아, 예.
보세요.
뭘
파쿠르 그냥 오 킬로미터에서 쏴버리니까 그냥 잡는데. 빨라서 일단 좋아.
님 방금 잡은 애 타이거 샤크거든요.
빨라서. 어. 아, 그래요.
울겠다.
아, 그래요. 방금 내가 잡은 거.
<laughs> 에, 에,
됐어. 타이거샤크 이러겠다.
타이거
아, 씨. 내가 십만 원 썼는데 나보다 낮은 비알한테 죽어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십만 원 쓰고 처맞는 중.
저 일부러 쏜 거 같은데?
십만 원 쓰고 사만 원짜리 기체한테 발리는 중.
음.
<laughs>
<laughs> 음.
저 팀 킬 당했는데 고의로 쏜 거 같은데 저거?
누가 샀어요, 누가?
에프 십오 에이요.
얘요. 얘가. 아, 왼쪽에 뭐 오는데. 야, 조심해.
어, 잠깐만, 미사일 날라온다.
그 지금 에프 십육이랑 선회전 치는 애 제가 쐈거든요.
음.
왜 쐈지?
씨모 모르겠네.
전 너무 대놓고 쏜 건데.
너 느리잖아.
미사일 따라가는 거 아니겠지. 아. 블랙아웃 없어지면서 올 거야. 음. 어, 한번 들어오는데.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이쪽에서 하자.
와, 파쿠르 못 피하겠어.
장난 아니죠?
<laughs>
사실 십육이랑 이렇게 돌면 안 되는데 십육이 훨씬 출력이 좋죠.
가고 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네. 지금 일 킬로미터 뒤에서 계속 따라 돌고 있긴 해.
네, 십육 에이면은 출력 그렇게까지 막 좋은 건 아니라서 날개 다 펼치고 하면 버틸만 할걸요?
그럴까요? 한번 해봅시다.
난 그래도 빠지는 거 추천합니다.
오고 있으니까 기다려 봅시다.
에프 십육 에프 십육이기 때문에.
오고 있으니까.
아, 아군 오고 있습니다.
예. 뭐 쏜 것 같은데.
아, 아, 날개 부러졌어.
<laughs> 아군 오다가 없어졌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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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예.
저희 뒤에 저 꺼, 검은 연기 보여요.
<laughs> 아군 오다가 사라질 뻔했네.
음.
<laughs>
저희, 저희 유인 공대지 미사일 하나 날라갔는데.
예. 아무튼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파쿠르가 피닉스보다 좋은 것 같아요.
자탄입니다, 자탄.
공격 범위가 달라. 이게 피닉스는 최소 거리가 아무리 작게 잡아도 이십 킬로미터보다 뭐라 해야 돼? 한 이십오에서 삼십오 정도? 파쿠르는 그냥 근접부터 해서 그냥 삼십오, 아니 사십? 사십까지 가능할 것 같아. 사거리 엄청 길어.
네.
첫 번째 파쿠르 맞춘 거 몇인가? 이제 탑재 갑시다.